어떤 사람에게서 좋은 향이 나면 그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좋은 향기를 맡으면 몸도 마음도 편안해질 때가 있죠. 오늘은 그윽한 커피향과 함께 알록달록 아름다운 향초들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커피와 향초가 향기롭게 어우러진 이곳, 분평동 캔들스토리입니다. 얼핏 보면 카페인지 모를 정도로 수많은 향초들이 진열돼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캔들부터 독특하고 신기한 디자인들도 정말 많은데요. 이 컵케이크와 마카롱 모양의 캔들은 진짜 음식이라고 착각할 만큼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꽃이 들어간 캔들, 예쁜 수조 모양의 캔들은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향초뿐만 아니라 천연 비누와 리본 공예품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독특한 향초들이 너무 많아서요. 처음엔 커피만 마시러 왔다가 향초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정말 눈, 코, 입이 모두 즐거운 것이죠. 그러면 이진숙 사장님과 함께 카페에 대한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캔들 분평동 캔들스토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진수입니다.
네, 이렇게 향초랑 커피를 접목한 카페를 어떻게 만드시게 되셨어요?
청주에는 아직 이런 커피숍이 서울이나 이제 경기도 경우에는 이색 커피숍들이 이제 많은데 청주에는 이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청주가 고향이기도 하고 부모님과 상의해서 청주에 있다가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청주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향초 카페를 만드신 건가요?
네네네. 제가 처음이긴 하죠.
선구자시네요. <laughs> 그렇다면 이렇게 카페까지 차리게 된 향초공예의 매력이 뭐가 있을까요?
네, 향초공의 매력은 일단은 집안에 이제 잡냄새를 잡아줄 수 있는 이제 효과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심신 안정, 그다음에 이제 아로마 오일이 굉장히 이로운 점이 되게 많아요. 각 특성별로. 그래서 이제 그런 아로마 오일의 장점이 이제 좋기 때문에 이제 초를 많이 이제 향초를 많이 피우시죠.
그러면은 다른 곳과 여기에 차별점이 뭐가 있을까요?
저희 커피숍에서는 이제는 일단은 향초 만들기를 체험을 이제 하시면은요, 저희가 이제 어른들은 아메리카노 무료로 드리고요. 이제 아이들은 복숭아 아이스티 이제 무료로 드리고요. 이제 단체로 많이 할 수, 한 5, 60명까지 단체로 한 번에 할 수 있는 네네.
그렇게 많이요?
네.
<laughs>
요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자격증 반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격증 반은 1대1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3, 3, 5 같이 이제 모여서 자격증 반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곳과 달리 좀 더 체험을 많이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네네. 좀 다양한 작품을 체험을 많이 할 수가 있죠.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캔들스토리에서는 향초 만들기 체험 또한 가능하다고 합니다. 체험비만 내면 아메리카노 한 잔이 무료라고 하니까요. 색다른 재미를 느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직접 향초 만들기 체험을 해볼 텐데요. 제가 오늘 만들 제품은요, 바로 이 소이 캔들입니다.
핫플레이트에다가 주전자를 올려놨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소이 왁스를 먼저 부어서 녹여주세요. 탭에다가 면심지를 꽂은 다음에 니퍼로 가지고 고정. 빨대를 잘라서 그다음에 면심지를 놓고 그다음에 글루건을 여기다 싸주세요. 나눠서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일 양은 은은한 거 좋아하시면은 이 100ml에 한 10%, 그다음에 진한 거 좋아하시면 한 15%에서 20% 정도. 이제 용기는 이제 엄지손가락 정도 남겨놓고서는 채우면 돼요. 이제 이런 드라이 플라워를 꽂는 거는 어느 정도 굳은 다음에 꽂아야지 더 고정이 잘 돼요.
이렇게 해서 라벤더 향이죠? 네, 라벤더 향 소이 캔들이 마지막으로 잘라주고
네, 심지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이렇게 해서 라벤더 향 소이 캔들이 완성됐습니다. 여유롭게 커피 한잔 하기에도 좋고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다양한 향초들을 만나러 오기에도 좋습니다. 이곳 캔들스토리에서 은은한 불빛과 함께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